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략입니다. 자, 2018년 11월 11일 해군 창설일이죠. 자, 해군 창설일을 맞이하여 <clears throat> 장수반자사의 다음 수순인 신수반자사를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 가장 큰 첫발 내딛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뭘 만들 거냐? 뭘 만들까? 자, <clears throat> 석상들을 다 집어넣습니다. 예, 석상 3개 집어넣고요. 현무의 근원 집어넣고요. 전체. 자, 현무를 만들 겁니다. 모든 반자사 캐릭터에 현무를 넣어가지고, 현무 레벨업을 해야겠죠. 예. 자, 재료는 이렇습니다. 환수의 석상 3개, 그리고 신수의 근원 현무 10개, 그리고 봉인해서 3개. 이렇게 하면 만들 수가 있어요. 야! <laughs> 신수 현무, 만들어졌습니다. 자, 지금 됐고요. 조련사 환. 조련사 환이에요. 어디 있냐면, 조선 땅에서 저 위로 올라가면 산문 근처에 있습니다. 산문 던전 근처에 있고요. <clears throat> 자, 마찬가지로 기석상, 그리고 신수 현무 근원, 그리고 봉인해서 3개 가지고 만들어줍니다. 자, 무한반사 업적이 완료되었습니다. 앞에 캐릭터는 그 사신수를 다 만들었던 적이 있어가지고, 재료로 쓰려고 사신수를 만들었던 적이 있어서 그런 거고요. 자, 신수 현무 오케이, 완료됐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이제 빼박이다. 빼박. 되돌릴 수 없어. 이제 <laughs> 너무 멀리 와버렸다. 자, 신수 석상 200짜리 넣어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와우! 시용등급 100이 안 됐어요. <laughs> 어이, 씨부럴. 예상하지 못한 전개인데, 이거? 아, 좀만 더 하면 된다. 좀만 더 하면 된다. 그러면, 세상에. 야, 그 생각을 못했네. 와, 나 바보임?
잠깐만. 그러면, 방법이 있어. 방법이 있어. 방법이 없는 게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그거 있네. <clears throat> 자. <laughs> 내가, 불의의 사고가 났어. 아니, 예상치 못한 사고다, 이거는. 아니, 그래? 하이, 바보야. <laughs> 바보야. 어? 바보네. <laughs> 아, 세상에. <laughs> 아, 너무나, 당연히 나는 시용등급 100이 돼 있는 줄 알았지. 당연히 나는, 돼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안 돼 있네요. 이런 씨부레. 인사천리. 자, 그러면, 민쿤의 퀘스트를 깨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민쿤의 부탁. 녹색 증기의 돌을 바치고, 시용등 100이 안 돼! 이런 씨부레. 잠깐만. 와. 2000이 부족한데? 2000을 어디서 가져오지? 2000을? 2000을 어디서 가져와야 할까요? 예. 당황스럽다, 지금. <laughs> 잠깐만. 자, 잘 생각을 해봐. 잘 생각을 해봐. 와. <laughs> 잠깐만. 이거 실용급 얼마 줘요, 이거? 원로 대장장이? 1000! 아깝다. 아, 신검회원? 아, 신검회원 잡으러, 일단, <laughs> 만들려면 가야 돼. 만들려면 가야 돼. 아이, 진짜. 아, 멍청이. 1000하고, 나머지 1000 남았는데, 어떻게 하지? 잠깐만. 아, 이거 얼마 줘요? 이거 신용등급 얼마 줘? 무령왕릉? 무관의 혼? 300? 와우. 진짜 어썸하다, 진짜. 와. <clears throat> 하, 멍청이. <laughs> 생각을 못했어요. 야, 나한테 신용등급 100이 아닌 캐릭터가 나와 있었다고? 와, 지옥이다, 지옥, 진짜. 그러면, 무한회원? 무한회원이라. 무한회원. 아, 편집하기 귀찮은데. 아씨. 아, 그냥 하자. 귀찮잖아. 그냥 하자. 하여튼, 예, 계속 얘기를 진행을 하자면, 예, 현물을 만들었습니다. 예, 이 현물을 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사냥을 해야겠죠. 예. 결국 그런 것이야. 잠깐만, 이거 잡지 말고 그냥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이제 귀서를 쓰고 퀘스트를 안 깼거든? 다시 민쿤 거 깨러 가기도 좀 그렇고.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laughs> 어이, 씨부럴. <laughs> 예상치 못한 복병이 숨어 있었다. 핫. <clears throat> 너무 당황해가지고 저도 지금 <laughs> 할 말이 없는데, 지금. <laughs> 으아. 으아. 죽어라. 죽어라, 이 녀석. 자, 신검 다스렸고요. 갑시다. 오케이. 1500. 와. 아. 200점 남았어. 200 남았어, 지금 200. 200이면, 저희, 기초 퀘스트 게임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뭐, 200, 100이 되겠죠? 신용등급이? 와우. 아무튼, 신수 만들려면, 예, 신용등급 100이 되어야 합니다. 예, 100 이상이 되어야 하고요. 하도 이제 다 100이 넘다 보니까 깜빡하고 있었는데, 세상에. 이윤걸? 아니야. 나 이거 그 똥땡이 어디 갔어, 똥땡이. 알겠네. 장만춘? 장만춘씨?
네. 신용도 50조. <laughs> 신용도 50조. 홍자, 홍자. 이동. 좋아. 아, 작업량 110 채우라고? 와, 너는 진짜 나빴다, 진짜. 나 빨리 해야 돼. 나쁜 놈. <laughs> 자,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다 죽어, 다 죽어, 이 자식들아. 그래, 됐어. 걔는 신용도 20초. <laughs> 왜 내가 이걸 깨고 있어야 된다니. 청동검의 조각. 아, 나 이거 필요 없는데. 아, 와, 진짜 잡다한 쓰레기 계속 주네. 100 언제 돼? 금강권? 와, 야. 신용도만 100 남았어. 아니, 100도 아니야, 지금. 68? 68, 68 남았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너 좀만 기다려. 야, 어디 갔냐? 신주 맞지? 와. 금강권? 아, 에, 아! 아이, 에이. 쓰레기를 사버렸네. <laughs> 됐다! 100이다! 아, 드디어 100이야. 아, 편안하구만. 마음이 편안해. 편안해, 편안해. 아, 멍충이. 자, <laughs> 잠깐 실례가 좀 시간이 좀 delay 되긴 했는데, 자. <laughs> 좋아, 드디어 너도 현무 유저가 되는 거야. 가자! 헤이, 무한 만사 없죠? 자, 그러면 현무 스탯이 뭐냐? 현무 스탯이 뭘까요? 현무 스탯은 체력으로 알고 있는데, 예, 올체네요. 예. 기본 스탯이 좀 높습니다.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타저가 100이야. 타저 기본이 100이야. 엄청나죠? 짱짱 세요. 짱세, 짱세, 짱세. 오케이, 오케이. 자, 스킬 개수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스킬 개수가 나와있나? 신수 파쇄각은 못 쓰니까, 순수 생명력, 그냥 생명력만 올리면 되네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러면 체력에다가 몰빵을 해주고요. 체력에다가 몰빵을 해줍니다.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할까? 얘네를 데리고 저기를 가야 되나? 자, 일단은, <laughs> 예, 이렇게 해서 현무 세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현무 <laughs> 세팅하는데 좀 약간 우여곡절이 좀 있었는데, <laughs> 자, <laughs> 네, 일단 결과적으로는, 예, 결과가 오케이니까 다 잘 된 거 아니겠어? <laughs> 자, 이렇게 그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현무, 예, 잘 키워가지고, 예, 다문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걸릴 거예요, 시간이. 그리 짧은 시간은 아닐 거야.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자네! <laughs> 대체.